오늘은 로보락 로봇 청소기를 역대급 가격에 가져갈 수 있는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전례 없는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로보락의 대표 모델이죠. 바로 로보락 SA Max V Ultra. 로봇청소기의 할인정보 인데요 로봇청소기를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 은한 번뿐인 기회를 놓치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16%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로보락 sa 맥스v 울트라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 기로 하고 먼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이라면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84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30만 4,900원이나 하고 있어 16%나 할인된 153만 5,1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184만 원짜리 로보락 s a MaxV 울트라를 153만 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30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까지 해주시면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흡입력입니다. 청소기가 얼마나 강하게 흡입하는 정도를 나타내며 와트, 에어와트, 파스칼 단위로 표시되고 숫자가 높을수록 높은 흡입력을 나타냅니다. 흡입력이 좋을수록 깨끗한 청소가 가능하며, 120에서 150 에어와트 또는 1600에서 2000파스칼 정도면 준수한 성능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또 강한 흡입력은 빠른 배터리 소모의 원인이 되므로 완충시 사용시간도 함께 고려해보면 더욱 좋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배터리입니다. 20평대 면적 최소 2500mAh 30평대 이상 면적은 최소 5000mAh 용량의 배터리를 추천합니다. 면적에 따른 청소시간은 보통 원룸이 30분 이하 20평형이 30분에서 1시간 이하 30에서 40평형대가 90분에서 2시간 정도로 계산해서 배터리 사용시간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스테이션의 기능입니다. 로봇 청소기가 청소 중간 혹은 청소를 마치고 머무르는 동안 스테이션에서는 다양한 관리 시스템이 작동하게 됩니다. 제품마다 스테이션의 용도가 다르게 구성되어 있는데 가급적 웬만한 작업은 거의 다 자동으로 가능한 기능들이 탑재된 스테이션을 고르는 게 사용 편의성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로보락 SAMaxV 울트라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먼저 이번 제품의 흡입력은 1만 파스칼로 동급의 타사 제품들과 비교해보면 가히 압도적이라고 할 만큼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성능은 흡입력만 봐도 알수 있다는 말이 있듯, 1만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더 깊고 세밀한 흡입 청소가 가능합니다.뿐만 아니라 5,200mAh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대 180분 동안 연속 청소가 가능한데 한 번의 충전으로 넓은 공간도 문제 없이 청소할 수 있어 대형 주택이나 사무실 환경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업그레이드된 첨단 스테이션은 먼지 자동 비움, 온수 세척 및 온풍 건조, 도크셀프 청소, 자동 세제 및물체움 등의 기능을 통해 사용자가 거의 손댈 일 없는 자동화가 가능하고 한 달에 한번 정도. 먼지통이나 부족한 세제 등을 채워주기만 하면 되는 편리한 제품입니다. 또 청소 중간중간 배터리나 물이 부족한 경우에는 알아서 스테이션으로 로봇청소기가 복귀 후 다시 청소를 하는 스마트한 기능까지 내장되어 있어 귀찮은 우리집 청소를 똑똑하게 해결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로봇청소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제품인 로보락 S8 맥스V 울트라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로봇청소기를 30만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